네, 안녕하세요. 파인티비입니다.
안녕, 난 스시.
<clears throat> 아, 오늘 감기, 목감기가 살짝 걸려가지고 살짝 목 상태가 살짝 안 좋네요.
헤헤, 쌤통이래.
자, 죽고 싶니?
안 죽어.
자, 일단 그러면 자, 오늘 해볼 맵은 용암 아, 용암 피하기라는 컨텐츠인데요. 솔직히
하늘에서 용암비가 내려와.
매직.
마키, 마케.
그럼 일단 뭐, 할, 뭐 얘기할 것도 없으니까 시작하죠.
아니, 이거 이 제작자 누구지?
어, 그러니까 이제 일 인칭 바꿔야지.
자, 이 맵은 어
<clears throat> 먼저 있지 말게나 자네.
몰라, O N E N G I 님이 의 거대저택을
용암을 피해라. 안녕하세요. 근신멸치입니다. 이 맵은 오엔, 잠깐만, 오엔이엔지아이님의 거대주택을 개조한 것입니다.
처음 올리는 거라서 부족할 수도 있지만 잘 부탁드립니다.
멀티 때는 한 개씩.
멀티 한 개씩 뭐자. 이거 이 블록해도 블록하면 안 돼요.
우. 시작 레버.
야, 어.
누른다!
하늘에서 용암비가 내려와. 내 최대한 밑으로 내려와.
아씨. 이거 졸라 무서운데.
오, 저기 용암 뭐야? 저기 용암, 저기 용암 있어. 한번 여기 용암 내려가야지.
야, 그만해. 미쳤잖아. 우리 이거 피해야 돼.
안 내려놨다.
애완동물점도 있다.
근데 이거 우리 테스트 안 해봐서 안 내려오는 거 아니야?
누가 저기 내려오고 있긴 한데. 저기, 저기.
우리 대결해서 누가 이기는지 하자.
야, 미, 야, 나 그거 싫은데.
아니야. 오이, 씨, 또.
왜 밑에 용, 위에 용암 있어?
빨리 피해. 첫 번째 경기는 우리 경쟁하고 두 번째 경기는 협동해서 살아보자.
응. 그래, 뭐. 이거 블럭 파도 돼?
불러? 아니, 좀 아니 조금 더 아니 아니 아니다. 좀 가도 돼. 그 밖에 나가는 거 안 돼. 야, 아, 그, 그렇게 하면 안 돼. 야, 막을 막으면 솔직히 얘 봐. 너 올라와. 내려가는 것도 안 돼. 블록 치는 건 되는데.
Oh my god! 야, 위 좀 봐봐, 위 좀.
어! 잠깐만.
What the fuck!
난 살아야겠어. 난, 난 살아야겠어.
야, 미친놈아, 이건.
난 살아야겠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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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나무 캐서 막어. 나무 캐서 얘야. 우리 어떻게 어떻게 협동하자.
야, 이거 타! 아, 잠만. 아, 잠만.
뭘 빨리 피해. 야, 엄마. 이야, 나 뒤진다.
오마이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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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이갓. 와, 사망했다.
어, 어, 나 살았다. 내가 이겼다.
야, 잠만, 여기도 타고 있잖아!
우, 우.
야, 우리 죽었어.
나가, 나가, 나가자.
아, 한 판 망했네.
자, 그럼 우리 이게 다음, 다음 컨텐츠 컨텐츠가 또 있어요.
야, 이 분 오십오 초 만에 끝나는 게 대체 뭐야?
이번에 싫어하는 게 인간대포맵.
어?
인간대포맵.
뭔가,
잠깐만, 아직 들어오지 말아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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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좀 느낌이 이상한데?
느낌적인 느낌? 아직 들어오지 말아요.
<clears throat> 아, 등을 쳐볼까? 아, 정말 뭔가 이상한 게 나올 것 같은데. 들어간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자, 뭐, 일단 들어가서 인사는 안 하겠습니다.
아, 일단 아직이에요.
<clears throat> 인사를 했으니까.
아직이요.
어, 왜?
아직이요. 뭐야, 이 맵이 아니잖아. 없어? 잠깐만.
아, 진짜, 너도 맵 좀 삭제해라.
잠깐만요. 기다릴게요.
<coughs>
이건가?
죄송합니다. 지금 스시가 맵을 찾고 있습니다.
냐냐냐냐냐 뭐냐? 없네요.
하늘에서
녹화, 녹, 녹화 좀 중지해봐요. 저 메일 다운 받고 올게요.
예. <coughs>
네, 나와.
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인간대포 맵이라는 그런 맵을 플레이할 건데, 자,
자, 자, 한번 제가 실험 대상으로 한번 해볼게요. 실험 대상 일 호 셋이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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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찍어주세요.
응, 그래. 그래, 잘해봐.
이게 일 단계예요.
잘가, 친구야.
잠깐만요. 눌러주세요.
알았다, 눌러줄게.
음, 살.
잘가, 친구. 우와, 날라갔다. <laughs> 과연 이제 어디서 내려올까요?
으아, 내려가고 있어요.
제가 한번 궁금해지는데.
아, 됐다.
거기, 거기 다른 대포 아니야?
네, 네, 이제 다시 이제 들어가세요.
자, 그럼, 자, 그럼 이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들어가세요.
자, 일단,
중간에 날면 안 돼요. 제가?
어, 대, 눌러.
제가.
자, 시청자분들에게 이 경치를, 아, 잠깐만, 이건 경치가 아니잖아!
잘 찍으라. 에, 이거 엄청 빨리 날아간다.
이거는, 씨야!
잘, 어, 떨어진다.
어, 됐다.
오, 이 단계에서 떨어졌네요.
어, 자, 이제 이 단계 해볼까?
저는 모든 곳에 일 호 스시가 가보겠습니다. 딴딴딴.
자, 일단 스식을 한번 타보겠습니다.
고고 눌러주세요.
자, 눌러드릴게요. Goodbye and be, be more forty. 사정거리가 약 오백 미터래요. 잘 가세요.
오! 구름이 안 보여! <laughs> 구름이 안 보여!
<laughs> 스시의 사망은, 근데 너 방금 스시 목소리 아니었어, 그거.
으, 떨어진다, 야!
너 어디에서 내려오냐?
아! 김어띠.
거기서 떠든. <clears throat> 자, 그럼 나 한다.
떨어졌어요. 잘 가세요.
자, 그럼 내가 누른다. 따다, 따다, 따다.
제가 누를 거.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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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왔다! <laughs>
엄청 멀리 날아가자! 구름 안 보이죠?
근데 구름이 이제 보이기 시작해.
어.
하하, 때문에.
빨리 날아오는데요, 웬일이지?
바인비가!
내가 와!
자, 이제 삼 단, 삼, 이제 이거 이 단, 이거 한번 타보죠.
조금 더 마지막 동영상 있어요. 마지막 동영상 제가 하나 보여드렸잖아.
근데 이거 완전, 이거 완전 <clears throat> 일 킬로미터.
이건 진짜 많아. 이거 엄청 많이 나와. 이게 에스인데.
자, 그럼 시작합니다.
이거 방향 잘못 쳐야 돼, 구멍에. 어. 해주세요.
띡.
잘 가. 어, 내가 올라갔어!
오, 씨! 오, 씨!
<laughs> 내가 올라갔어! <laughs>
저는 아직 안 떨어졌어요. 죄송해요. 파잉이 진짜 잘할게요. 제발요. <laughs> 파잉이 진짜 잘할게요.
자, 자, 스스가 어디로 떨어질까요?
아직 안 떨어졌어요.
아닌데, 나 아직.
아직 안 떨어졌어요.
나 아직 구름도 안 보이냐! <laughs>
구름도 안 보여요. 어, 구름 보여요, 이제.
대체 어디로 가는 거야?
아, 간다.
너 태양까지 가봤니? 너, 어디?
어, 여기요, 여기요.
너 거기 있구나.
여기.
너 태양까지 갔구나.
네, 자, 걔, 제가 놓을 거예요, 이번에. 잘 내놓고. 가만히 있어.
잠시만요.
방, 방해하지 말고.
얍. 아, 정말 졸라 잘. 야, 이씨야!
이,
What the fuck! 자, 오늘도 시청자에게 재미를 위하기 위하여 검은해드리겠습니다.
노력하는 뜻이. 전 잘했죠, 시청자분들.
아니?
파잉이 그냥 잘, 그 장례식장으로 내려오면 돼요.
아, 너도, 잠만. 나 아무래도 나 태양까지 간 것 같은데? 아니, 태양이 위에 있어, 근데.
원래 마크의 세상은 그런 거죠, 뭐.
막 세상 무한이라던데.
마크 세상은 무한 아니에요.
아, 그런가? 무한은 아니구나.
이게 무한이 이게 용량이 얼마나
야, 잠만! 여기를 갔어. 죄송합니다. 알람이 떴습니다.
에, 에, 내가, 내가 두 번 누른 효과인가? 저도 한 번, 저 한 번 세 번 누르고 가볼게요.
내가 눌러줄게.
네요, 세 번. 타타닥 하고.
어. <clears throat>
타닥, 계속 연타하면 돼요. 연타. 계속 그냥 끝날 때까지 연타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연타, 연타. 오.
네 번. 참고로 저 작게야. <laughs> 한 번 더 눌렀습니다.
저기요? 아, 김어디.
한 번을 더 눌렀습니다.
저기요?
왜 그러십니까?
어, 구름이야.
자, 그럼 이제 한번 아이템을 떨어뜨려 보고
아, 일단 그냥 거기에서 증발해요. 하지 마세요.
한번 해볼래, 그래도.
어, 갔다, 야!
잘 가요, 아이템.
안 꺼져.
내가 날라갔어, 근데.
<laughs> 김어디.
피해질 걸 그랬어. 사 킬로 떨어졌네?
그럼 우리 같이 날아가 볼래요? 삼 단계에서.
음, 그것도 좀 좋은 성적. 오, 좋았어.
자, 제가 거예요.
<clears throat> 아이템 증발했네.
자, 간다. 아, 잠깐, 이거 잘못 찾아야 돼요. 자, 여기서 잘못 주고.
스시야, 나 무서워.
어, 저기요. 저 지금 이거 <laughs> 우리 때문에 니 먼저 잘 가야.
스시야, 나 무서워. 좀 살려줘.
맞아, 살려줘요.
자, 됐다. 내려왔다.
네.
스시야, 너 네 번 타볼래?
자, 그러면 마지막 영상 찍죠?
야, 스시야, 너 네 번 타볼래? 네 번? 아, 다섯, 너 다섯 번 타볼래?
다섯 번?
어, 재밌을 것 같잖아?
아, 그냥 네네 끝날 때까지 제가 이렇게 누르고 갈게요.
<clears throat> 제 실패. What the fuck?
저기요?
터졌다.
이런 저 이제 하죠.
아, 오픈, 아, 야, 잠깐만. 아직 삼 단, 아직 이거 이 단으로 한번 해보자, 그러면.
저 이 단계 우리 같이 지내 이름은 진짜.
들어가. 나 진짜, 나 진짜 열다섯 번 누를 거야.
아,
왜 그래? 어, 구름이 안 보여. 어때, 이걸로 구름 안 보이다니 정말 쩔지?
어, 이제 간다.
<clears throat>
그럼 보인다. 간다, 야, 야, 반장.
자, 한번, 한번 터져보렸어.
기가!
잘 가, 시시야. 구름이 보이네. 내가 여기 구름 한번 타보고 싶어.
내가 님이, 님을 위해서 선물 하나 준비했어요.
시시야, 나 구름 탈 것 같아.
아. 님아, 제가 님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하고 있을게요.
안 되네. 뭔데?
아주 재밌는 거야.
<laughs>
키아네! 근데 엔딩은 아니에요.
응.
엔딩 아니라니.
네.
준비하세요. 아주 만들게요.
삼, 이. 안녕하세요. 자, 파인, 자. 아, 잠깐만, 야, 스시야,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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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아, 진짜 쟤 치즈도 없고. 아, 자, 일단은, 그 인간대포 맵이 터져가지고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마지막에 여기 맵에서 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스시야, 그만해. 그만해, 스시, 그만해, 스시, 그만해, 스시. 자, 일단 제 미친놈 안 보인다. 자, 그럼 이제, 야, 스시야, 일로 빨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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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야. 너 왜 이렇게 빠르냐, 갑자기? 스시야, 그러면 마, 방, 마지막 찍자. 야, 스시야, 마지막 찍자니까. <clears throat> 자, 그럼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자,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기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